만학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학비를 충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했는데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강연을 나갑니다.
그리고 졸업과 동시에 특급호텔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안녕 여러분, 가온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카메라 켜게 된 이유는 어, 이제 개강이 일주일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방학 동안에 어떻게 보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켰는데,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이제 간호학과를 가시는 분의 좀 고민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만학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학비를 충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했는데요. 저는 일단은 학기 중에도 일을 하게 되고 이제 방학 중에도 일을 하게 되는데, 어, 아무래도 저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그렇게 일거리가 많진 않아요. 근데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어, 어플 순이라는 앱이 있거든요. 그거 순을 키게 되면 일 일 알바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만 일하고 싶어. 그러면 월요일 일 구하고 화요일 일 구하고 수요일 일 구하고 하루만 일해도 되고 이틀 일해도 되고 삼 일 일해도 되고, 근데 자리는 엄청 많습니다. 특히 서울 기준으로 해서. 그렇기 때문에 어 약간 방학 동안에 서울에서 이제 일거리를 구하고 싶다고 하시면 알바 자리를 뽑는데 다 길게 일하는 분을 선호하잖아요. 그러지 못하니까 저처럼 이제 길게 일하진 않더라도 장기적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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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많이 벌었고요. 일단 제가 학기 중에 했었던 하-, 원고 아르바이트가 있는데 그 원고 아르바이트도 지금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하나의 업체를 더 선정을 해가지고 원고를 두 군데를 쓰고 있어요. 원래 학기 중에 한 군데만 쓰거든요. 지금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두 군데를 쓰게 되고, 이렇게 해서 그리고 협찬 받은 데나 광고 받은 데 있으면 가서 촬영해주고 사진도 올리고 이런 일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강연을 나갑니다. 학기 중에 방학 동안에도 강연을 한번 나갔는데 고등학교로, 이번에는 사전에 녹화를 하고 그 다음에 어, 그걸 찍고 나서 이제 송출하는 방식인데, 그래서 저도 이걸 처음 하다 보니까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방학 동안에 일했던 부분을 다 모아서 학기 중에 가져갑니다. 학기 중에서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많이 못하니까 아르바이트를 원고를 하면서도 조금씩 그 돈을 땡겨 쓰기도 합니다. 방학 동안에 일을 하고 학기 중에 돈을 쓰고, 그래서 제가 이번 방학에 거의 집에만 붙어 있었던 적이 한 삼 일 정도밖에 없어요. 매번 이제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막 이랬기 때문에 하루 종일 집에 있었던 적은, 그러니까 완전 쉬는 날이죠. 이런 적은 딱 삼 일 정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아무 좀 바쁘게 많이 살았는데요. 돈 때문에 간호학과 갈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생활 패턴을 유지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강의를 촬영할 거는 대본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본을 그대로 하진 않아도 되지만 어느 정도 대본을 틀이 있기 때문에 그 대본대로 좀 암기를 할 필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질문이 들어올 거다, 이런 답변을 준비해야지라는 정도는 계속 숙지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스크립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어, 계속 꾸준히 보고 있는데, 이번엔 스튜디오 가서 하는 거라서 더 떨려요. 지하 일 층. 일단은 제가 너무 일찍 왔나봐요. 아, 대본이나 외워야겠다.
그리고 졸업과 동시에 특급호텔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특급호텔.
안녕 여러분, 가온입니다. 저는 지금 알바하고 있습니다. 음, 이쪽 집만 사람 많고 저희는 없습니다. 지금 여름 시장이 다 끝나가지고 물건이 없어요. 그리고 손님이 와도 원하는 사이즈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고르시다가 사이즈 없어서 돌아가신 분이 너무, 너무 많아요. 저번 주만 해도 그래도 많이 팔았는데, 아 진짜 오늘은 사람이 진짜 없다. 오늘 인수인계 받기 전에 오전 근무자가 오늘 하나도 못 팔았다 했거든요. 그래도 오늘 행사가 마지막 날이라서 이제 끝물입니다. 끝물.
애가 자기도 이런 걸 사가지고 그렇게 맞춰서 써요.
네, 맞아요.
아, 반바지는 이거밖에 없어요?
네, 반바지는 이렇게.
아니, 면세 주실 분이 이거라
이제 반바지는 다 들어갈 거라서 만 오천 원 금방 가요. 어, 내가 사진 하나 보냈어. 봐봐. 이거 지워지겠지? 지워지겠지? 사가신다고 하는데 이거 지워지면 사가고. 어, 이거 지금 하나밖에 없어, 여기. 이게 백이십칠 화이트 엑스라지. 음.
자, 매장 정리하러 갑니다.